자, 말벌집을 뗐는데 요 안에 애벌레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많죠? 아이고, 꿈틀꿈틀하면서 이쪽도. 말벌집 떼면은 우리 닭들 먹으라고 주는데 벌써부터 난립니다, 얘네들. 자, 맛있는 말벌 이거 닭 줘볼게요. 자, 나오지 말고. 자, 여기 있다. 너 들어가. 자, 먹어. 요 안에 벌레 들어있어, 벌레. 벌레 있잖아. 나왔다. 먹는다. 잘 먹네. 쏙쏙 뽑아 먹어야지. 응? 자, 여기 뒤집어 줄게. 자, 여기 있잖아, 여기 애벌레들. 애벌레. 쏙쏙 잘 뽑아 먹네. 야, 그거 뒤집으면 어떡해.